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 채널 요정TV입니다. 여러분은 보통 어떻게 경제활동을 하며 생계를 유지하시나요? 은퇴하여 연금소득 등으로 살아가시는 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직장에 다니시며 근로소득을 버시거나 자영업 등을 운영하시지요? 가장이 혼자 버시는 외벌이 집도 있고 맞벌이 집도 있으실 건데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예기치 않은 부상으로 경제활동이 불가능할 경우가 종종 생기기도 합니다. 일하시다가 다치거나 아프시면 산재보험으로 보상을 받지만 업무외의 부상 같은 경우에는 당장 먹고 살 걱정이 되어 참 막막합니다. 이럴 때 건강보험공단에서 치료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소득을 보장해주는 제도가 있는데요. 바로 상병수당 제도가 있습니다. 아직 많이 알려진 제도가 아니어서 생소하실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지원 대상 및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으니 잘 기억해 두셨다가 어려운 상황에 처하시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상병수당 제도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상병수당이란 근로자가 업무 외의 부상으로 인해 경제활동이 불가능할 경우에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소득을 보장해주는 제도입니다. 상병수당 제도는 22년 7월부터 서울 종로구, 경기 부천시, 충남 천안시, 전남 순천시, 경북 포항시, 경남 창원시 6개 지역을 1단계 사업으로 시작하였고, 23년 7월부터는 경기 안양시, 경기 용인시, 전북 익산시, 대구 달서구 4개 지역을 2단계 사업으로 시행하여 총 10개 지역을 상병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1월 31일 보도자료를 통하여 현재 10개 지역을 운영하던 상병수당 시범사업을 24년 7월부터 4개 지역을 추가 선정하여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2월 달에 희망하는 각 지자체들의 공개 경쟁을 통해 추가 지역 4곳을 선정한다고 합니다. 이 상병수당 시범사업의 지원 사례 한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경북 포항시 농산물 판매장에서 근무하는 A씨는 허리골절로 수술 후 6주간 치료와 휴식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업무 중 다친 것이 아니라서 산재보험 신청을 할 수 없었고 무급휴직을 해야 해서 당장 생계가 걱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상병수당을 신청하였고 A씨는 총 35일간 약 161만 원의 상병수당을 수급받게 되었고 마음 편히 치료를 받고 직장에도 무사히 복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상병수당은 1단계와 2단계 사업이 있는데 1단계 사업은 22년 7월부터 시행하였고 해당 6개 지역에 거주하거나 해당 지역 사업장에서 근로하는 15세부터 65세까지 취업자를 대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상병수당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건강보험 직장가입자, 고용산재보험 가입자, 월 매출 206만 원 이상의 자영업자임을 증명해야 하고요. 공무원 및 교직원, 다른 보험이나 생계지원 수급자, 질병 목적의 휴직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상병수당 지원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지급요건을 충족하면 최대 90일에서 120일간 수급이 가능하며 일 47,560원의 급여를 지급합니다. 신청 지급 절차는 상병이 발생하면 관련 서류를 발급하여 건보공단으로 신청하고, 건보공단에서는 심사를 거쳐 급여를 지급하고 근로복귀를 하면 수급을 종료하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상병수당 2단계 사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2단계 사업은 23년 7월부터 시행하였고, 4개 지역에 거주하는 저소득 취업자를 집중 지원하기 위하여 소득 하위 50% 취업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2단계 상병수당 지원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지급요건을 충족하면 최대 90일에서 120일간 수급이 가능하며 1단계와 동일하게 일 47,560원의 급여를 지급하고 있으며 신청 방법 또한 1단계와 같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현재까지 총 9,774명이 혜택을 받았으며 1인당 평균 수급기간은 18.5일, 평균 수급액은 약 85만 원이었습니다. 수급 대상자로는 건강보험 직장가입자가 73.3%, 자영업자가 18.5%, 고용산재보험 가입자가 8.2%로 자영업자 및 건설 노동자, 택배대리기사 등의 직군도 다수 포함되었습니다. 연령별로는 50대가 39.4%로 가장 많았으며 40대, 60대, 30대, 20대, 10대 순이었고, 주요 질환은 목어깨 손상 질환이 29.9%, 근골격계 질환이 27%, 암 관련 질환이 19.4%였습니다. 오늘은 업무 외 부상이나 질병으로 근로를 할 수 없게 되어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 지원하는 제도인 상병수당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자신이 이런 어려움에 처했거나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잘 안내하여 혜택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주변에 공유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면 좋은 정보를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